요것도 비기너인데.
골드부천 이건우 출전.
그라운드 있습니다.
고트레슬링 김지만 선수.
그라운드 있습니다. 그라운드 있어요. 비기너입니다. 비기너. 비기너.
성인부 남자 오픈 68kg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3위 고트레슬링 김지만 올라가주세요. 2위 팀워크 대전 유재원, 1위 팀 영서 강희웅. 시상에는 천안시 레슬링협회 정순동 이사님께서 자리하겠습니다. 류병환 천안시 레슬링 회장님께서 시상식을 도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3위 고트레슬링 김지만, 2위 팀워크 대전 유재원, 1위 팀 영서 강희웅. 차렷 경례. 회장님 사진 한번 같이 촬영하시겠습니다.
A코트 다음 경기 학생부 남자 60kg 체인 그래플링 최동윤, 그랜드 레슬링 이건 출전.